안녕하세요. 모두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. 오늘은 행정심판으로 일 년 취소해서 백십 일로 구제가 되었는데 교육을 받으면 여기서 또 감경이 가능한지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취소해서 정지로 구제가 된 후에는 더 이상 기간이 감경될 수는 없습니다. 그런데 이런 이야기가 나온 이유가 뭘까요? 그건 바로 면허가 정지된 사람이 교육을 받을 경우 오십 일을 감경해주는 제도가 있기 때문입니다. 문제는 면허 정지라고 다 같은 면허 정지가 아니라는 거죠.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의심의위원회 행정심판, 행정소송으로 감경된 경우 제외, 이렇게 딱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근데 면허가 취소됐다가 구제받은 사람이 이렇게 묻죠. 행정사님, 저도 교육받으면 오십 일 감경 가능한가요? 솔직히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안 될 것 같지 않아요? 아니, 일 년을 백십 일로 줄였는데 거기서 또 줄여주겠습니까? 이건 좀 너무 염치가 없는 거죠. 물론 면허가 없으면 생계유지가 너무 어렵거나 운전이 반드시 필요한 분들 입장에서는 백십 일도 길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. 그 마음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닌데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면허 구제된 사람은 교육을 받아도 좋을 게 없으니까 안 받아도 되냐? 그건 또 아닙니다. 면허 구제를 받아서 정지가 된 사람이든 원래부터 면허 정지였던 사람이든 관계없이 교육은 필수로 받아야 하는 게 맞고, 만약 받지 않을 경우 십만 원의 과태료를 내야 합니다. 근데 이게 좀 애매한 게 교육 일 회당 교육비가 삼만 이천 원이거든요. 교육이 총 삼 회니까 교육비만 구만 육천 원이 나와요. 그런데 교육은 회당 네 시간씩 총 열두 시간을 받아야 하는데 나가는 돈은 사실 과태료를 내는 거랑 교육비 지불하는 거랑 별 차이가 없으니까 일부러 교육을 안 받는 사람도 많습니다. 참 안타까운 현실인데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당장 교육비를 내리거나 과태료를 올릴 수도 없으니 그냥 음주운전 하신 분들이 교육 잘 참여하시길 바라는 수밖에 없겠죠? 아, 이거 보고 계신 분들 혹시 제가 이렇게 말했다고 악용하시면 안 됩니다. 먹고 사는 게 너무 바빠서 교육받을 시간이 없는 분이라면 모를까, 받을 수 있다면 받으세요. 받아서 나쁠 거 전혀 없으니까 교육 잘 받으시고 다시는 음주운전하지 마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음주운전 면허 취소 구제 전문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